되게 위험해 보여요, 지금.
알려지지 않은 사연의 주인공 구대웅.
섣부르게 의심하고 판단하기 시작하면 그게 돌이키기가 어려워질 수도 있어요.
구대웅의 자기 고백처럼 들리네요. 이 드라마의 핵심 포인트죠.
조사해보면 알게 되겠죠. 누가 틀렸는지.
그래서 조사해보았습니다. 누가 범인인지. 사회에서 하빈 엄마가 마치 이수연을 죽인 범인처럼 나왔는데 엄마는 하빈이가 죽였다고 생각했고 하빈이는 영상을 보고 엄마가 죽였다고 생각하게 되고 최영민은 하빈이 엄마가 죽였다고 생각하고 있었네요.
엄마가 이수연을 왜...
엄마가 사람 죽인 거 본 소감이.
저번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이수연은 박준태가 죽이고 하빈 엄마에게 하빈이가 죽였다고 알려서 이 모든 일이 일어나게 됐는데 그러면 왜 박준태는 이수연을 죽였을까요? 예상해 볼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김성희와의 미래 장면을 이수연이 목격하여 최영민에게 말하겠다고 협박하자 우발적으로 죽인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전에 하빈이가 이수연을 폭행하는 동영상을 찍어서 하빈이 엄마에게 보여줘서 하빈이가 이수연을 죽였다고 믿게 합니다. 5화에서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오토바이 헬멧남의 정체를 공개할게요. 헬멧남이 누구인지를 알려면 왜 작가와 연출진은 헬멧을 씌워서 정체를 숨겼을까를 고민해봐야 합니다. 이미 얼굴을 아는 등장인물이기 때문이겠죠? 지금까지 헬멧남이 보여준 걸로 보면 장하빈을 도와주고 있지만 정작 장하빈은 모르고 있었던 인물인 것 같아요. 헬멧남의 정체는 바로 강력 1팀의 다혈질 형사 조경빈 아니면 막내 박재훈입니다. 조경빈과 박재훈의 사연이나 배경은 아직 알려지지 않았지만 티발씨가 헬멧남이 조경빈 또는 박재훈이라고 특정 지은 이유를 설명해 볼게요. 가장 첫 번째 단서는 이토록 친밀한 배신자 홈페이지의 등장인물 관계도 사진입니다. 특이하게도 주인공 장태수나 장하빈 그리고 장태수의 같은 팀 동료 이어진과 구대웅보다 먼저 형사과 강력 1팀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 팀장은 분량이 있으니 그럴 수 있겠지만 나머지 3명의 팀원의 분량은 현재까지는 미미한데 굳이 3명의 강력 1팀 팀원을 자세히 소개해 놓았습니다. 앞으로 분량이 늘어날 거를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단서는 헬멧남의 옷차림인데 다음 두 장면을 비교해 보시면 옷차림이 조경빈과 유사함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조경빈과 박재훈은 같은 옷을 서로 바꿔 입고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경빈으로만 특정 짓지 못하고 둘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뇌피셜을 한번 돌려보면 하준이 죽음과 관련된 순경들 중 혹시 김용수, 나 조경빈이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 생각도 해봅니다.
이 아이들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남자아이 한 명이랑 여자아이 한 명이. 혹시 이거 아드님 물건 맞습니까? 땅에 묻혀있던 걸 찾았어요.
땅에 묻혀있던 걸 찾았다면 강력한 증거물이 되는데 그걸 보호자에게 바로 넘겨주는 게 영 석연치 않네요. 결국 하준이 죽음과 관련된 새로운 사실이 드러날 게 없는 상황이지만 하빈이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는 하준의 죽음과 관련된 누군가가 등장해서 자백해야 한다면 하준이 실종 당시 실종신고를 받고 출동하던 경찰차에 하준이가 치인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렇다면 김용수와 조경빈 둘 중 한 명이 아닐까 예상해봅니다.